안녕하세요. 할렐루야교회 온라인 교구를 담당하게 된 김경래 목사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삼월 할렐루야 교회의 온라인 교구가 신설되어 여러분 곁으로 찾아갑니다. 온라인 교구는 현장에서 신앙생활이 어려운 성도님들을 위한 교구이며 온라인을 통해 현장과 동일하게 신앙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. 할렐루야 교회에서는 소그룹 모임을 사랑방이라고 하는데요. 이 사랑방 모임이 줌으로 진행되며 추후 할렐루야 교회의 여러 훈련들도 온라인으로 제공해 드림으로써 더 많은 성도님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자 합니다. 다음과 같은 환경에 계신 분들을 초대합니다. 첫째, 온라인을 통해서만 할렐루야교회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계신 분들이 할렐루야교회 온라인 성도로서 함께 하실 수 있으며, 둘째, 군 입대, 유학생, 해외 및 지방 이주, 건강상의 어려움 등으로 현장 출석이 어려우신 분들. 셋째, 할렐루야교회 현장 예배를 참석하고 있지만 시간적, 장소적인 이유로 소그룹 모임에 참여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온라인을 통해 각자의 자리에서 소그룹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합니다. 온라인 교구의 첫 모임은 삼월 중에 줌으로 진행됩니다. 이후 매주 수요일 저녁마다 유튜브 주일 예배 더보기란에 적힌 줌 링크를 통해 함께 모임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다양한 온라인 훈련, 교육을 준비하고 있으니 기대해 주세요. 그리고 카카오톡 채널 할렐루야교회 온라인 교구를 검색하시면 할렐루야교회 온라인 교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그동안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나에게 맞는 모임을 찾기가 어려우셨나요? 아니면 혹시 현장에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는 상황 때문에 외롭진 않으셨나요? 만일 그렇다면 그런 여러분들에게 가장 잘 맞는 모임을 찾아드리고 또 온라인이라는 도구를 활용하여서 시간적, 공간적인 제약을 넘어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돕고자 합니다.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, 온라인 교구가 그분에게 필요하겠구나 라고 생각이 나신다면 적극적으로 권해주셔서 할렐루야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